Bonjour à tous, 안녕하세요. ECK교육 프랑스어 강사 배진입니다. 자, 저희 오늘 열한 번째 시간 leçon onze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희 오늘 십일 강 주요 내용 어떤 학습 목표 가지고 있는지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일 번, 긍정이나 부정의 명령문을 사용할 수 있다. 오늘 저희가 주요 내용은 문장을 명령문으로 바꾸는 연습을 같이 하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그렇게 바꿀 때 조금 주의해야 되는 문법의 요소는 목적어, 대명사를 어떻게 명령문에서 표현할 수 있는지 이 두 가지 학습 목표를 가지고 저희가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명령문의 형태부터 볼 건데 명령문은 너무 간단하죠. 그냥 우리가 한국말에서도 그대로 내가 누군가에게 명령, 요청, 부탁 같은 걸 할 때 뭐뭐 해 또는 뭐뭐 해 주세요 라고 표현할 수 있는 문장을 명령문이라고 하는데 프랑스어에서 사용할 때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 먼저 한번 세 가지 형태로 나눠서 좀 볼게요. 자, 프랑스에서 명령문은 보통 tu나 nous나 vous 세 가지 인칭을 가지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tu는 반말, 우리가 비존칭이라고 하죠. 너에게 뭐뭐 해 라고 말하거나 nous, 우리가 뭐뭐 하자, 청유의 형태로 얘기하거나 vous, 존칭, 당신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저희가 이 세 가지 형태를 이용해서 명령을 말할 수 있는데 주어를 생략하고 동사의 변화만 쓰면, 쓰면 그게 바로 명령문이 돼요. 굉장히 쉽죠? 세 가지 인칭을 가지고 말하되 이 세 인칭의 주어를 생략한 나머지 동사의 형태를 얘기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이렇게 만들 때, 어, 주의할 건 요거예요. 일 분 동사나 aller 동사는 tu인칭 동사의 s를 생략을 한다. 자, 이렇게 제가 설명만 보면 무슨 말인지 조금 어려우실 텐데 이제 예문을 제가 뒤에서 보여드릴 거고, 자, 이 형태는 뭐 형태만 이렇게 쓴다는 거지 어떠한 우리가 이유를 가진다던가 아니면 뭐 의미의 변화가 일어난다던가 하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스펠링 쓰실 때만 주의를 해주시면 되고, 자, 세 번째, 우리 늘 하고 있어요. 제가 프랑스 동사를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나는 계속 레벨을 뭔가 높여서 더 잘하고 싶다, 더 많은 구문을 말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쩔 수 없이 늘 대표적인 être나 avoir나 vouloir, savoir 이외에 더 많은 동사들이 있겠지만 이런 불규칙은 현재, 과거, 미래 또는 지금처럼 명령문일 때 그냥 외울 수밖에 없다. 어, 제가 외워야 할 것이 좀 많이 있긴 하지만 그런 것만 반복적으로 연습해 주시면 더 많이 제가, 어, 구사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명령문에서도 이러한 몇 가지 불규칙 동사는 어쩔 수 없이 형태가 불규칙이니까 외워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명령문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 우리 수업은 중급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아주 고급까지는 가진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일 군 아주 매우 쉬운 동사 현재 변화, 이 군 아주 쉬운 동사 현재 변화 정도는 이미 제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동사의 변화 다 적어드렸고, 요거에서 명령문 어떻게 됐죠? 주어를 생략하고 동사만 쓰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첫 번째, 두 번째 둘 다 주어가 없는 건 잘 보이고 계시죠? Parlez, 말씀해 주세요. Plus lentement, 천천히. 근데 plus, 더 천천히 얘기해 주세요. 자, 근데 지금 제가 쓴 문장은 parlez ez로 끝났으니까 이런 거를 우리가 흔히 형태 중에서 formel, 영어의 formal에 해당하는 게 불어의 formel이에요. 존칭으로 조금 더 격식적으로 얘기하면 parlez, 친구에게 더 뭐뭐 해 라고 얘기하면 informel이 되면 주인칭에서의 동사 현재 변화를 쓰고 주어가 없이 얘기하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럴 때 조금 더 우리가 문장을 뭐라고 하죠? 명령인데 뭐뭐 해 라고 하면 좀 어조가 강하다, 그죠? 아니면 너무 명령의 형태다. 그렇게 되니까 뭔가 부탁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뒤에 s'il vous plaît 정도를 넣게 되면 조금 더 어조가 부드러워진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냥 영어의 please 정도에 해당하는 거 넣어주시면 뭐뭐 해주세요 라는 좀 부탁의 표현이 되고, 제가 아까 반말로 만약에 쓰게 되면 이 형태가 변화가 돼서 s'il te plaît. 그러니까 이 말은 어, 우리가 좀 반말로 얘기하더라도 프랑스에서 반말로 하는데 정중하게가 좀 두 개가 너무 어, 좀 어울리지 않지 않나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tu라는 인칭은 제가 한국말로 옮겼을 때 반말이라는 것이지 걔네가 쓰는 반말이라는 거는 꼭 나이가 동갑이다 뭐 이것뿐만 아니고 뭐 가족인데 내가 엄마한테도 할머니에게도 이렇게 반말을 쓸 수 있으니까 뭔가 요청, 부탁을 하는데 어조가 좀 부드럽다, 너무 강조해서 내가 명령으로 좀 강하게 얘기하는 건 아니다라고 하면 존칭일 때 s'il vous plaît, 반말일 때 s'il te plaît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죠. 좀 부탁해 라는 어조가 들어가요. 자, finir 동사 마찬가지 주어가 없어요. 동사 현재 변화만 쓰는 것을 명령의 형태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finissez votre travail. 일을 마쳐주세요. 일을 끝내세요. Finissez 해주세요. Votre travail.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일을 끝내주세요 라고 해서 나는 조금 더 부탁의 의미가 들어가고 싶다. please 정도를 넣고 싶다 라고 하면 s'il vous plaît 넣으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 faire 동사 볼게요. 자, faire는 원래는 어디 그룹에 속하는 동사죠? 삼 군의 불규칙 동사지만 제가 명령문은 어, faire 동사가 다행히도 불규칙의 형태가 따로 있진 않고 동사 현재 변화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원래부터가 vous일 때 동사 변화가 faites죠. Vous faites. 자, 근데 명령의 형태는 주어가 생략되고 없고 동사의 변화만 넣으시면 되니까 faites 해주세요. Comme chez vous, faites comme chez vous. 자, 직역하면 어떤 의미로 보이세요? Chez가 어떤 사람의 집에 이 말이고 comme는 어떤 것처럼 뭐뭐로 뭐뭐로서 뭐뭐처럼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직역하면 당신의 집처럼 해주세요. 자, 이 말은 어떨 때 쓸 수 있냐면 음, 내가 뭐 초대를 받아서 누군가의 집에 갔어요. 보통 좀 남의 집에 간다는 것은 좀 불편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그 집의 주인이에요. Faites comme chez vous, 본인의 집처럼 해주세요. 이 말은 좀 편안하게 하세요. 뭐 자기 집처럼 생각해 주세요. 이런 표현을 faites comme chez vous. 반말로 하게 되면 동사 현재 변화만 tu fais 바꾸시면 되죠. Fais comme chez toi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être 동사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보통은 일 군 동사나 이 군 동사나 또는 몇 가지의 삼 군 동사들은 주어를 생략하고 지금처럼 동사의 변화만 쓰면 되지만 우리 흔히 항상 être 동사는 대부분의 시제나 대부분의 표현에서 불규칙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명령에서도 자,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다르게 생긴 형태죠. 이런 거는 외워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Soyez à l'heure, soyez à l'heure. 자, 직역하면 우리 être à l'heure. 자, 이런 거 표현이라고 해요. 직역하면 제 시간에 있다. 이 말은 제 시간에 오다, 시간을 지키다 라는 의미를 불어해서 être à l'heure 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떤 사람한테 원래라면 존칭을 썼으면 vous라는 인칭이 있어야 됐겠죠. vous 다음에 être 동사. 하지만 명령은 주어가 생략된 상태에서 être 동사가 불규칙이에요. 그래서 soyez à l'heure, 제 시간에 오세요. 시간을 지켜주세요. 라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voir 동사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잘 보시면 굉장히 새롭게 생긴 형태예요. 지금까지는 avoir 동사가 vous avez로 보셨지만 명령문의 avoir 동사는 불규칙, 자, 이런 건 어쩔 수 없이 외워야지만 내가 어떤 지문을 봤을 때 아, 이게 avoir 동사가 불규칙이라서 이렇게 썼구나 라고 구분이 되시겠죠. 자, 발음을 어떻게 하시냐면 ayez, Ayez une pensée positive 라고 해요. Ayez 가지세요. Une pensée 생각을, 근데 positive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세요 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리고 좀 주의할 거는 우리 이전 했지만 요렇게 끝나거나 또는 간혹 F로만 끝난 형용사가 여성형이 될 때는 F가 V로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자주 있죠. 남성형이었을 때 긍정적인 positif 였는데 여성형이 되면서 V 스펠링으로 변화된 거. 이런 것도 이제 말하기나 쓰기에서 자주 틀리니까 여성형 명사로 수식할 때 어떻게 바꿀 것이냐 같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어, 현재 변화는 여러분들이 사전에 찾아도 잘 나오고 뭐 어떠한 교재를 보셔더라도 현재 변화 정도는 잘 나오니까 모르면 찾아보시면 돼요. 어, tu 인칭에서 nous 인칭에서 vous 인칭에서 동사를 찾아서 이제 명령을 얘기할 때는 동사 변화만 쓰시는데 제가 불규칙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이 네 가지는 꼭 외워서 사용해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발음 같이 하면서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면 되세요. 자, être 동사의 명령문은 불규칙입니다. Tu, nous, vous 전부 다 tu, nous, vous 인칭 세 가지로만 명령을 얘기하니까 주어가 생략됐고 제가 동사의 변화만 쭉 적어드렸어요. Sois, soyons, soyez. 좀 빠르게 sois, soyons, soyez. être 동사의 불규칙. Avoir 동사 명령문 aie, ayons, ayez. 조금 빠르게 aie, ayons, ayez. 발음 주의해 주세요. Vouloir 동사 veuille, voulons, veuillez. 자, 요거 좀 특이하죠? 어, tu 인칭에서랑 vous 인칭이랑 nous 인칭이랑 동사 변화가 좀 스펠링이 다르게 생겨서 요거를 좀 많이 틀리시니까 이 경우만 주의해 주세요. 조금 빠르게 읽어드릴게요. Veuille, voulons, veuillez. 되시죠? Savoir, 알다 동사 sache, sachons, sachez. 조금 빠르게 sache, sachons, sachez. 좀 발음이 헷갈리죠? s랑 she랑 발음이 같이 들어가니까 이것도 연습이 좀 필요한 부분이에요. 어, 비동사, have 동사, want, 원하다, 바라다, 우리 알다 동사 이전에 했죠. 네 가지는 불규칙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이제 명령문 만드는 거 배웠어요. 그죠? 근데 저, 어, 또 주의할 거 뭐냐면 명령문에서 대명사를 어떻게 쓸 것이냐. 자, 대명사라는 건 이거죠. 나를 또는 뭐 나에게, 너를 너에게 또는 나 스스로, 너 스스로 이런 형태를 우리가 대명사라고 표현을 하고 원래는 위치가 어디로 들어가요? 대명사 우리 이전에 배웠지만 주로는 동사의 앞에 나를이 되건 나에게가 되건 내 스스로가 되건 의미에 상관없이 동사 현재 변화 앞에 위치를 한다까지 우리 이전에 배웠어요. 그죠? 자, 근데 이렇게 들어갔을 때 긍정명령문에서 me, 나를, 나에게 또는 내 스스로, te, 너를, 너에게 또는 너 스스로 라는 이 세 가지, 이 두 가지 형태는 긍정명령문에서만 moi, te는 toi, me는 moi, te는 toi 이렇게 바뀌어요. 이거를 조금 한번 주의, 주의해 주시고, 자, 긍정명령문에서 그리고 대명사는 동사보다 위치가 어디 들어가냐면 뒤로 간다. 자, 항상 한국말 설명해 보기 어려우면 여러분들이 예문을 통해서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자, 해보겠습니다. Tu me regardes. Tu, 너가 me, 나를 regarde, 본다. 근데 우리도 나 좀 봐, 나를 쳐다봐 라는 긍정명령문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자, 오늘 명령문 어떻게 만든다고요? 주어가 없어요. 일군 동사 어떻게 하셔야 돼요? S 스펠링 같이 쓰지 않아요. 자, 근데 요 상태에 끝난 거 아니고 어떻게 한다고 했냐면 제가 아까 긍정명령문일 때는 앞에 있던 대명사가 동사의 어디로? 뒤로 넘어간다. 자, 그런데 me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moi로 형태로 바뀐다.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됐냐면 나를 봐 라는 표현이 되면 동사부터 regarde 그리고 나를 me 절대 없어요. regarde moi 이렇게 돼요. regarde moi. 자, 여기 없지만 제가 다른 거 해볼까요? 너가 나에게 연락해, 나에게 전화해. Tu 나에게 me téléphone 전화해줘. téléphone 나에게 me 절대로 못 써요. téléphone moi, parle moi 뭐든 넣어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번에 부정의 명령. 그러면 지금 나 쳐다보지 마, 나를 보지 마 라는 부정이 되려고 하냐면 어, 긍정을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이 원래 있었던 평서문에서 생각하시면 더 간단, 간편하게 바꿀 수 있어요. 자, 우리 아까 평서문에서 제가 주어를 뺀 상태가 어, 명령이 되니까 여기서 ne pas의 위치를 어디다 넣어주시면 되냐면 동사에 우리가 앞뒤로 ne pas를 써야 되죠. 자, 동사 앞에 뭔가 대명사가 있어요. 자, 제가 그 대명사가 직접이다, 간접이다 전혀 상관이 없이 동사 앞에 뭔가 있으면 요거는 항상 하나의 세트로 봐요. 하나의 묶음. 그렇기 때문에 의미 상관없이 이렇게 앞에 ne, 이렇게 뒤에 pas. Ne me regarde pas. 나를 쳐다보지 마. Ne. 나를 me 보다 regarde pas. 아까 제가 아까 뭐 나한테 말하지 마. Ne me parle pas. Ne me parle pas. 동사만 바꿔주시면 되고 부정행 명령문은 쉽게 만들려면 원래 있었던 평서문에서 주어만 생략하고 ne pas를 넣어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시를 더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항상 예문을 보고 문장 익히는 연습이 가장 중요하니까. Tu me dis, tu me dis. 자, 제가 조금 전에 말한 예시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parler도 말하다고 dire도 말하다니까. 너가 나에게 말한다. 자, 이거 우리 지금까지 배운 평서문의 문장이죠. 나에게 말해줘. 나한테 말해. 어떻게 만든다고요? 주어 없어요. 동사부터, 동사부터. 앞에 있던 대명사 위치는 동사 뒤로 가면서 moi, me가 moi로 변화한다. 나에게건 나를이건 상관없이 형태가 바뀌니까. Dis-moi, dis-moi 나한테 말해줘. 나한테 얘기하지 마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ne pas만 붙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주어는 계속 없고 동사 앞에 있는 뭔가 대명사까지 묶어서 하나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사 앞에 있는 동사 뒤에 pas, ne me dis pas, 말하지 마, 나에게 ne me dis pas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 저희가 계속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강조하고 있는 거, 예문을 많이 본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내가 연습을 해본다. 작문과 말하기 연습해 주시면 되세요. 자, 일 번 제가 긍정일 때 일반 평서문의 긍정문 한번 읽어볼까요? Tu m'appelles quand tu arrives. Tu m'appelles, 너가 나한테 연락해. Quand, 어, 뭐 할 때요? Tu arrives. 우리도 자주 쓸 수 있죠. 도착하면 전화해. 도착하면 연락해. 이것은 그냥 평서문이고 이거를 우리가 명령문으로 연락해줘, 연락해 라는 명령문으로 바꿔야 돼요. 생각 한번 해주시면 되고. 자, 두 번째. Tu ne t'inquiètes pas. Tu ne t'inquiètes pas. 어, 아직은 많이 못 보신 동사일 수도 있어요. 자, 제가 어, 원형을 적어드리면 여러분들이 어, 수업 시간 이해가 안 되신다. 그러면 사전을 좀 자주 검색을 해주시면 돼요. 자, inquiéter. 이게 만약에 없어요. inquiéter, 누구를 좀 걱정시키다 라는 타 동사고, se가 붙었다는 얘기는 자기 자신을 걱정시키다. 우리는 그렇게 안 쓰고 이상하지만 불어에서 자기 자신을 걱정시킨다는 얘기가 내가 걱정하다, 뭔가 불안해하다 라는 대명 동사입니다. 자, 그러니까 너가 t'inquiète, 걱정을 하다 이렇게 되겠죠. 너가 좀 걱정하다, 뭐 불안해하다. 지금은 ne pas가 들어간 부정이니까 너가 걱정을 하지 않는다라는 평서문이에요. 하지만 오늘은 우리가 이걸 가지고 너 너무 걱정하지 마, 뭐 불안해하지 마 라는 명령문으로 어떻게 옮길 것인가, 이게 일, 이 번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 번 아까 어떻게 하시면 되죠? 나한테 연락해줘. 주어는 없어요. 자, appeler는 어떤 동사죠? 일군 동사죠? S도 없어요. 자, 명령문은 주어 없고 일군 동사거나 aller 동사일 때 S 스펠링을 뺀다. 기억되시죠? 자, 원래는 너가 나를 부른다 라고 해서 지금 대명사, 그죠? 목적어의 대명사가 동사의 앞에 있었어야 되지만 명령문에서는 어디로 온다고요? 긍정명령일 때는 동사의 뒤로 간다. 세 번째. 자, 그리고 네 번째 주의할 점은 동사 앞에 있던 이 대명사가 뒤로 올 때 위치가 되면서 me는 어떻게 해요? moi로, te는 toi로 변화한다. 이게 네 번째 주의점이죠. Appelle-moi, 연락해줘. Quand tu arrives. 어, 이렇게 되겠죠. Appelle-moi quand tu arrives. 도착하면 전화 줘 라는 의미의 명령문이었습니다. 자, 이 번 너 걱정하지 마, 불안해하지 마 라는 부정입니다. 자, 제가 주어 없다고 했어요. 자, inquiéter 원래 일군 동사니까 S도 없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부정 명령문은 오히려 더 쉬워요. 왜냐하면 순서를 바꿀 게 없기 때문에. 긍정에서는 제가 이렇게 순서를 바꿨지만 얘는 순서 바꿀 필요 없이 동사 앞에 있는 이 대명사까지 하나의 묶음으로 본 다음에 ne와 pas를 붙여주시면 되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Ne t'inquiète pas, ne t'inquiète pas. 걱정하지 마, 불안해하지 마. 아, 그리고 음, 우리 구어체 제가 자, 굉장히 수업 시간에 자주 하고 있는데 보통은 이렇게 말하는 거 맞고 뭐 영화 대사를 보거나 뭐 노래 가사 같은 걸 들으시면 분명히 나는 ne pas를 써야지 부정이 된다라고 배웠는데 간혹 어떤 사람 이렇게, 이렇게 말이야. T'inquiète pas 까지만 해도 걱정하지 마, 불안해하지 마라는 구어체의 명령문이 가능해요. 그래서 나는 걱정하지 마를 불어로 ne t'inquiète pas라고 배웠는데 왜 여기서는 그렇게 말해요? 라고 하시면 구어의 표현은 ne를 생략하고 t'inquiète pas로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작문과 말하기 연습 저희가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나를 도와줘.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를 도와줘. 힌트 제가 드리자면 aider 동사 있어요. 이걸 가지고 나를 어떻게 넣을 것인가 생각해 주시고, 이 번, 나한테 시간을 좀 줘. 우리도 이렇게 쓸 수 있죠. 물건이나 무엇을 주다 라는 동사는 donner. 자, 시간, temps이라고 합니다. 자, 주의할 거. 제가 명사 힌트를 드리기 위해서 temps을 드렸지만 그냥 temps만 쓰면 안 되고 불어는 어때요? 명사 앞에 어떠한 관사를 쓰거나 뭐 소유의 형용사를 쓰거나 뭔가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저는 단어를 temps만 드렸지만 앞에 무엇을 써야 되는지도 한번 생각해 주세요.
자, 삼 번 슬퍼하지 마. 이렇게 되면 être 동사, 오늘 불규칙 동사라고 했죠. 명령문 생각해 주시고 슬픈이라는 형용사 triste. 자, 일 번 aider 도와주다, 이 번 주다 donner 시간을 temps. 앞에 뭔가 있어야 돼요. 삼 번 슬퍼하다 être 동사 triste 필요합니다. 자, 준비를 해보시고 저희가 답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오늘 명령문 나를 도와줘. 어, 아직 나는 모든 이해가 어렵다라고 하시면 긍정의 평서문도 써보고 이걸 바꾸는 연습을 하지만 사실상 실제로 조금 더 좋은 건 머릿속에서 계속 좀 이렇게 빨리 생각을 해서 어떻게 내가 명령의 순서가 될 것인가. 그럴 때는 그냥 주어가 없이 동사부터 쓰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더 간단해요. 그래서 주어 없어요. 동사부터 aide, 나를 명령일 때 바뀌어요. 어떻게? moi, aide-moi 이렇게 되겠죠. 어, 제가 오늘 했던 것 중에서 친구한테 또는 누구 가족한테 부탁하는데 좀 도와줘 라고 해서 뒤에 좀 어조를 부드럽게 부탁에 뭔가 표현을 더 넣고 싶다. 뭘 붙인다고요? 존칭이면 s'il vous plaît지만 지금처럼은 제가 informel 비존칭을 사용했으니까 aide-moi s'il te plaît 좀 도와줘 라고 부탁할 때 쓸 수 있어요. 자, 이 번 주다 동사부터 나오면 돼요. 그죠? 줘, donne, 나에게 어떻게 바뀌어요? 나에게 moi, donne-moi. 자, 무엇을? 시간을 le temps. 자, 제가 아까 관사 쓰는 연습 자주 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temps 그냥 넣을 수 없고 시간을 줘, 불어는 뭔가 명사를 쓴다. 그러면 그 앞에 어떤 한 정사가 하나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donne-moi le temps, 시간을 좀 줘 라고 쓸 수 있겠죠. 자, 마지막 삼 번. 슬퍼하지 마. 자, 어떻게 해요? 오늘 être 동사는 불규칙에 해당하는 동사이기 때문에 제가 자주 쓰고 외우세요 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être 동사의 주인칭에서 동사 변화가 오늘 sois였죠. 근데 지금 우리 부정문 말해야 돼요. 그죠? sois triste는 슬퍼해 이거지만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슬퍼하지 마 되려면 sois 동사 앞에 있는 동사 뒤에 pas, ne sois pas triste. 뭐뭐 하지마 ne sois pas 플러스 내가 쓰고 싶은 형용사를 쓰거나 뭐 보어를 쓰거나 그거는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단어를 바꿀 수 있겠죠. 자, 저희가 한 번씩만 발음 조금 빨리 해볼게요. 도와줘. Aide-moi. 이 번 시간을 좀 줘. Donne-moi le temps. 슬퍼하지 마. Ne sois pas triste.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 십일 강, 그래서 제가 제목 자체도 aide-moi였습니다. 어, 주의할 거는 문장 구조예요. 제가 항상 프랑스어는 긍정일 때, 부정일 때, 그리고 어떤 시제에 따라서 이렇게 문장의 순서가 조금 자주 변화가 되니까 그 규칙을 여러분들이 노트를 조금 잘 해두셨다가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십일 강 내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Merci, au revoir.